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른쪽 하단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영상 말미에 주택 매매 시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을 설명해 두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영천에서 제일 청정한 지역에 위치한 상가 겸 주택입니다. 넓은 대지 백칠십오 평의 건평은 서른세 평으로 생활하기에도 좋으며 상가로도 좋습니다. 주택 바로 앞으로는 이 차선 도로와 바로 접하며 마을 입구라 드나들기도 좋습니다. 현재도 슈퍼와 담배가게를 겸하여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주택 앞마당으로는 각종 멋진 조경수들이 아름드리 심어져 있습니다. 마당에는 잔디를 깔아도 아주 멋지겠습니다. 이곳은 주택에 포함된 주차장입니다. 시멘트 마당이라 관리가 편합니다. 주택 뒤쪽으로는 산이 둘러져 있으며 영천에서 이곳보다 청정한 곳이 없을 정도입니다. 뒷마당에는 닭장과 하우스가 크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텃밭으로 써도 좋으며 위쪽까지 경계선이라 합니다. 비닐하우스 내부입니다. 넓은 하우스에 고추를 많이 심어놨습니다. 본 주택은 계획관리지역이라 식당으로 영업해도 아주 좋겠습니다. 주택 내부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베란다가 상당히 넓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 입구 옆으로는 창고로 연결되며 여러 물건들 수납해 놓기 좋습니다.
주택 내부는 현재 슈퍼로 이용하고 있어 거실을 슈퍼처럼 쓰고 있습니다. 담배로 팔고 있는 슈퍼이며 마을 슈퍼라 큰 건 없지만 소소하게 돈벌이는 좋겠습니다. 버스 종점 옆이라 손님들은 꾸준하며 일반적인 실거주도 편리한 구조입니다. 안방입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크고 넓은 방이라 실거주로도 편합니다. 커다란 자개장과 침대가 있어도 여유 공간이 충분히 넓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창문이 두 개라 환기도 잘 되고 굉장히 쾌적합니다. 방 사이즈도 충분히 여유로우며 채광 좋은 방입니다. 욕실입니다. 세탁기를 두고 쓸 수 있으며 환기창도 나있는 넓은 욕실입니다. 창고를 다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사이즈가 상당하고 뒷마당과 연결됩니다. 불 때는 가마솥도 있으며 상가를 운영한다면 더욱 유용하게 쓰이겠습니다. 본 주택은 대구에서 차량으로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오십 분 거리, 경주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넓은 대지 면적 백칠십오 평에 건평 서른세 평입니다. 영천시 제일가는 청정한 지역에 위치하며 넓은 이 차선 도로와 바로 접해 있습니다. 또한 버스 종점이라 손님도 꾸준합니다. 넓은 닭장과 하우스까지 있는 주택, 매매가격 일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문의사항 공일공 팔사팔구 삼오팔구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단독주택 매매 시 주의할 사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등기부 등본입니다. 법원에서 토지와 건물에 대해 소유권과 근저당권의 권리사항을 확인하고 가압류 경매 진행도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등기부 등본상 토지 소유자와 건축물 소유자가 같은 사람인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은 해당 토지의 정확한 면적과 용도지구 그리고 지적도로상의 도로를 확인해야 하며 이때 면단위는 구라고 해도 포장을 면에서 하였다면 도로로 인정됩니다. 또한 도시지역인 동단위와 읍단위는 도로라는 표시가 꼭 있어야 합니다.
다음은 주택과 인접한 도로나 이웃집과의 경계를 확인하여야 합니다. 임차인이 있는 경우 임대차 계약서를 확인하여야 합니다. 이상 단독주택 매매 시 주의사항을 안내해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전국에 있는 어떤 부동산이든 한 달 안에 팔아드리려 영혼을 다 바쳐 일하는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영상 무료로 업로드 해드립니다. 주저마시고 연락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